어린 연예인들의 현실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특히나 이들 중 트로트 신동 이찬원과 같은 주목받는 아이들이 겪는 괴롭힘과 그로 인한 정신적 고통은 더더욱 안타까운 일이다. 이찬원은 최근 티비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사에 출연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러나 그의 학창시절은 대중의 관심과는 반대로 학교에서는 괴롭힘에 시달리며 큰 상처를 받았다. 이러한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어린이 연예인들이 겪을 수 있는 심각한 문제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다. 이찬원은 부춘초등학교에 다니고 있었고 미스터 트롯사에 출연한 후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기 시작했다. 그가 연예인으로서 주목을 받자 일부 친구들은 그를 따돌리기 시작했다. 너는 우리랑 달라. 우리는 너랑 어울릴 수 없어 라는 말을 듣고 점차 친구들로부터 배척당하게 된 것이다. 그들은 그의 책과 공책을 숨기거나 버리는 등의 행위까지 일삼았다. 심지어 일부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에게 이찬원랑 놀지 마라며 그를 고립시키기도 했다. 그럼에도 이찬원은 처음에는 이를 참고 넘어가려 했지만 괴롭힘의 정도는 점차 심각해졌고 결국 이 사실을 가족과 프로그램 진행자인 김성주에게 털어놓게 되었다. 이 이야기를 들은 김성주는 큰 충격을 받았고 이찬원에게 깊은 분노를 표현했다. 그는 나는 끝까지 이찬원을 지킬 것이다 라며 강한 의지를 밝혔다. 김성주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진행자가 아니라 이찬원의 멘토로서 그를 지원하고 격려해온 인물이었다. 김성주는 이찬원에게 너는 정말 재능 있는 아이야. 이런 일을 겪었다고 해서 꿈을 포기해서는 안 돼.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하고 행복한 환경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거야 라며 따뜻한 조언을 건넸다. 또한 그는 이찬원의 부모와도 논의하며 지속적인 보호와 지원을 약속했다. 학교 측은 사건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괴롭힘을 가한 학생들에게 이찬원에게 직접 사과하도록 조치했다. 담임 선생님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이찬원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다. 그러나 이 사건으로 인해 이찬원가 입은 정신적 상처는 그저 말로 치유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결국 이찬원의 가족은 학교 측과 논의 후 전학을 결심했다. 전학 후 이찬원은 새로운 환경에서 학업을 계속할 예정이며 심리적 안정을 되찾은 후 다시 무대에 설 계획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네티즌들과 팬들은 어린아이에게 이런 일이 생기다니 정말 안타깝다. 학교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다니 너무 가혹하다라며 이찬원을 응원하는 댓글을 남겼다. 많은 팬들이 힘내. 우리는 항상 네가 응원해. 라는 메시지를 보냈다. 연예계에서도 이찬원을 응원하는 목소리가 이어졌다. 특히 미스터 트롯사에서 함께 경쟁했던 참가자들은 이찬원은 정말 착하고 재능 있는 친구다. 이런 일이 그를 상처 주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며 위로의 말을 전했다. 이들의 응원은 이찬원에게 큰 힘이 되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유명세를 얻은 어린 연예인들이 학교에서 겪을 수 있는 어려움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어린 연예인들이 겪는 괴롭힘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속한 사회의 문제이기도 하다. 연예계는 매일같이 큰 관심을 받고 있지만 그들 또한 일반적인 아이들처럼 학교에서 친구들과 어울려야 한다는 점에서 심각한 갈등을 겪을 수 있다. 많은 이들이 이찬원가 새로운 환경에서 마음의 상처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를 응원하고 있다. 김성주의 든든한 지원 속에서 이찬원은 더욱 성장해 다시 한번 무대에서 빛날 수 있을 것이다. 그와 비슷한 사례로 가수 박서진 역시 연예계에서 겪는 어려움과 우정의 가치를 잘 보여주고 있다. 박서진은 최근 콘서트 연습 중에 특별한 순간을 팬들에게 선사했다. 그가 연습실에서 만난 미스터 트롯사의 톱 칠 멤버들이 예고 없이 등장하며 모두에게 놀라움과 기쁨을 안겼다. 그들은 박서진을 위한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으며 이 순간은 그들 간의 깊은 우정과 애정을 엿볼 수 있는 자리였다. 박서진은 이 깜짝 등장을 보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우리는 항상 너와 함께할 거야 라는 멤버들의 따뜻한 응원에 박서진은 다시 한번 힘을 얻었고 이 순간은 그들에게 큰 의미를 지닌 특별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 연예계에서의 우정은 단순히 일적인 관계를 넘어서 예술가들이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증명해 주었다. 박서진과 톱 칠 멤버들 간의 우정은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에서 서로를 지지하는 강력한 공동체를 형성하며 그들의 관계는 언제나 서로에게 힘이 된다. 이처럼 연예계에서 겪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정과 상호 지원은 가장 큰 격려가 된다.
박서진은 연습 중에 콘서트 준비 과정에서 겪는 부담감을 털어놓으며 멤버들의 진심 어린 응원을 받았다. 이는 단순한 업무 지원을 넘어서 예술 여정에서 중요한 동반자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었다. 이러한 순간들은 그들이 더욱 성장하고 더 나은 예술가로 발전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 박서진의 경우와 이찬원의 사례는 연예인들이 연예계에서의 성공 이면에서 겪는 어려움과 그들을 지지하는 이들의 중요성을 잘 보여준다. 연예계는 언제나 빛나는 순간만 있는 것이 아니며 그 뒤에는 많은 고난과 시련이 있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성장하며 어려움을 극복해 나간다. 연예계의 우정과 지원은 그들이 더욱 빛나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된다.